베베루트 링크형 카시트 발판은 support leg형 카시트는 물론 ISOFIX 유무와 상관없이 모든 차량과 카시트의 고정고리 또는 고정 클립으로 모든 차량에 설치 가능합니다. 특허받은 관절형 링크 구조로 각도와 높이를 미세하고 자유롭게 조절 가능합니다. 제품을 위쪽으로 살짝 움직인 다음에 조절 버튼을 누르면 쉽게 해제되고 원하는 위치로 조정한 뒤 제품을 아래쪽으로 살짝 움직이면 딸깍 소리가 나면서 고정됩니다. 이렇게 각도와 높이를 조절하면 일 세부터 칠 세까지 아이의 성장에 맞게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우며 미끄럼을 방지하는 벌집 패턴이 시각적 안정감을 줍니다. 하중은 이십오 킬로그램까지, 온도는 팔십 도씨까지 견디도록 견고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부품을 분실할 걱정이 없고 간편하게 접어